안녕하세요. 코끼리마늘농장이고요. 지금이 2025년 7월, 오늘이 7월 5일이네요. 오늘부터 지금 저쪽에 보면, 여기 보면 저희가 제습기, 산업용 제습기거든요. 이게 60평짜리 제습기고 이게 80평짜리 제습기인데 이 두 대를 이 하우스에 돌려요. 그리고 여기 송풍기가 있는데 저쪽 뒤에 마늘은 송풍기로 조를 했고, 그래서 저희가 주문받은 게, 예약 주문받은 게 6월 한 5일부터 주문을 받아가지고 초반에 예약하신 분들은 근 한 달 가까이 기다리셨거든요. 그래서 오늘 지금 작업 중이에요, 마늘을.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 건조된 마늘인데 요거 마늘 무게 하나씩 하나씩 재가면서 보면 요 가운데가 중간 사이즈, 중간 사이즈는 저희가 150g에서 200g 사이 정도 되고요. 대짜리 요거는 250g 이상입니다, 다. 그리고 소짜리는 150g 밑으로 요렇게 저희가 분리를 하거든요. 이 분리한 다음에 오늘 발송 작업을 할 거고, 지금 예약자분들이 한 140명 정도 좀 넘을 것 같아요. 이게 송장을 저희가 다 분리를 해놨거든요. 그래서 오늘 요거 분류 작업하고 포장 작업하고 내일까지 하면 예약자분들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발송 시작할 것 같아요.